정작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은 바치지 아니하고, 사랑은 바치지 아니하고, 믿음을 바치지 아니하고, 충성과 순종은 하지 아니하고 알량한 헌금을 바치고 열심을 내서 기도하고 열심을 내서 종교생활한다고 해서 주님께서 속지 않는다는 겁니다. 음. 백성이 상처를 입고 앓고 있을 때 괜찮다 괜찮다 하고 말하지만 괜찮기는 어디가 괜찮냐? 그들이 그렇게 역겨운 일을 하고도 부끄러워하기라도 했느냐? 천만에 그들은 부끄러워하지 않고 얼굴도 붉히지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이 쓰러져서 시체더미를 이룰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벌을 내릴 때 그들이 모두 쓰러져 죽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예레미야 육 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자기 이익만을 취하고 사기쳐서 재산을 모으고, 이 성도들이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술수하고 부정부패해서 돈을 많이 벌어놓고 와서 헌금을 많이 바치면 장로되고 집사되는 이런 걸 주께서는 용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거룩하게 살지 아니하고 진실하게 살지 아니하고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술수하고 부정부패하고 뇌물받고 하면서 돈 많이 벌었다고 십일조를 많이 낸다고 건축헌금 많이 내겠다고 감사헌금 제일 많이 내겠다고 누가 그런 더러운 돈을 요구했느냐는 거예요. 안 받겠다는 겁니다. 이 거짓말쟁이들아, 이 사기꾼들아, 이 죄인들아. 그런데 목사들은 모두 한결같이 백성을 속이기를 괜찮아, 괜찮아, 헌금만 많이 내면 된다고? 교회 와서 충성만 하면 된다고? 예배만 잘 참석하면 된다고? 회개를 시키고 그 죄에서 해방시키고 다시금 거룩한 삶을 살도록 지도해야 할 목사들이 오히려 그런 죄악을 덮어주고 괜찮아 괜찮아, 구원받은, 구원받으니 천국은 따놓은 당산이야. 구원에 지장 없어. 그 정도 뜸이야 괜찮아.
헌금만 많이 내면 된다고? 건축헌금만 많이 내고 십일조 감사헌금 많이 내면 된다고? 그런 탐심으로 그들의 죄악을 눈 감아주고 회개를 촉구하고 경책해야 할 목사들이 오히려 부정부패하던 뇌물 받던 돈 많이 벌어서 헌금 많이 바치면 좋다고, 천국은 문제없다고, 구원은 지장 없다고, 이런 가짜 목사들아, 이 사기꾼들아, 이 마귀 하수인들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진노하고 계십니다. 내게 그들에게 벌을 내릴 때 그들이 모두 쓰러져 죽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얼마나 하나님이 진노하시는지, 특히 목사와 장로들, 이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죄를 조장하고 두둔하고 돈과 정욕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이 사악한 목사들아, 장로들아, 너희들이 하나님의 종이냐? 하나님의 백성이 맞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 마지막으로 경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핵전쟁의 끔찍한 징벌의 몽둥이를 들고 지금 내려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지금 따지고 계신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무엇입니까? 울고불고 금식하면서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랬습니다. 사십 일 금식기도가 진정한 회개입니까? 사순절 회개기도회니, 부흥 성회니, 새벽기도니, 이런 특별 회개기도회를 열어놓고 와서 울고불고 기도하고 감사헌금 많이 바치고 하면은 진정한 회개가 되는 것입니까?
여전히 똑같이, 여전히 똑같은 죄를 반복하며 여전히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쫓아가고 음란과 쾌락을 쫓아가는 똑같은 이런 가증한 죄를 저지르면서 금식 기도하고 회개 특별 새벽 기도에 가면 다 되느냐고 주님께서는 되묻고 있습니다. 아니요. 진정한 회개는 돌이키는 거예요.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내가 돌이키고 변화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진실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사는 것은 진정한 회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사랑의 발로로 우러나오는 순종, 이것이 참다운 회개의 삶입니다. 거짓된 예배와 외식적인 신앙생활을 끊어버리고 이제까지 행하던 습관적인 죄들과 허물들을 다 청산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공의를 행하고 진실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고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선지자처럼 이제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자. 주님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다시 싸매주시고 우리에게 상처를 내셨으나 다시 아물게 하신다. 내가 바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이지 제사가 아니다. 불살라 바리는 바치는 제사보다는 너희가 나 하나님을 알기를 내가 더 바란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참 기독교 신앙인은 <clears throat> 주님 말씀을 경외하고 주님 말씀을 경청하며 주님 말씀을 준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설사 실수로 주님의 뜻을 거역하고 죄를 범할 때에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탄식하시며 회개를 촉구하시기 때문에 주님 앞에 두려움으로 떨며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죄사함 받고 평안을 회복해서 점점 거룩해지고 점점 굳건한 믿음의 신앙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이 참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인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진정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은 사람, 주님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 죄값 때문에 내 죄값을 청산하시려고 나 대신 십자가에 죽어주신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 은혜와 사랑을 받는 참으로 믿는 참 믿음의 사람만이 주님을 진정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께 다 바치며 눈물로 회개하고 머리칼로 주님의 발을 씻은 그 여인처럼 자기 생명처럼 귀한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돌이킨 삭개오처럼 참 회개하고 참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 이것이 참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 안에 계시며 주님과 연합하고 임마누엘 동거하는 삶을 살면서 성령에 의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진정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만이 주님을 진정 사랑할 수 있고 또 주님의 계명을 기쁨으로 지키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리얼 크리스천, 참 신앙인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진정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게 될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진정 주님을 믿고 진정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기쁨으로 주님의 계명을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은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계명을 지킴으로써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와 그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이 구원받은 것입니다만, 진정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진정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믿음과 사랑의 능력으로 주님의 계명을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계명을 순종하지 않는 것은 어쩌면 구원받지 못한 이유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clears throat> 십사 장 이십일 절, 내 계명을 받아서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며 나도 그 사람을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낼 것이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도 받고 주님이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비결이 바로 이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나타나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 주님이 친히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킬 것이다. 이거 보세요. 믿음은 사랑입니다. 십자가 사랑을 받은 사람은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이요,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참 믿음의 사람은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계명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별개가 아닙니다. 참 믿음은 참 사랑이요 참 순종입니다. 믿음과 순종과 사랑은 하나입니다. 음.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절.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말을 지키지 않는다는 겁니다. 불순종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 절 말씀, 내게 붙어 있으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잘라버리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손질하신다. 그러므로 내 안에 머물러 있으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 여기 내 안에 머무르라는 말씀은 주님 믿음으로 주님 안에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이 참믿음, 참믿음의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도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친히 임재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천국의 삶을, 승리의 삶을, 영생의 삶을, 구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인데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그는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림받아서 말라버리게 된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태워버릴 것이다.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참믿음과 참사랑으로 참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능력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주께서 응답하시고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기도응답의 비결은 이것입니다. 참 믿음으로 주님을 참 사랑하고 참 순종하며 계명을 지키는 것. 이 참 믿음의 삶이야말로, 참 사랑의 삶이야말로, 참 순종의 삶이야말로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히며 기도하는 것마다, 물론 내 정욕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겠죠. 주님의 뜻 가운데 기도하게 됩니다만 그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 일서에도 <clears throat> 이 장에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을 아노라 믿노라 하면서도 그 계명을 지키지 아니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라. 믿노라 하면서도 나는 크리스찬이요 나는 장로요 나는 목사요 하면서도 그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쟁이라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자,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그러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된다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이로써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참으로 믿는 사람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진리의 말씀이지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 이 세상을 사랑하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인 돈과 권력과 명예와 쾌락을 쫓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이 떠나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안에 있을 수 없습니다. 가짜 신자예요. 성령이 떠나간 가짜 신자예요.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은 이런 세상을 사랑할 수가 없는 것이요. 돈과 권력과 쾌락과 명예를 쫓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가짜 목사, 가짜 장로, 가짜 교인들이 수두룩하다는 거예요. 즐비해요. 한국 교회 다수가 가짜 목사, 가짜 장로, 가짜 성도라는 거예요. 왜요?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성령의 열매가 아니라 세상의 온갖 죄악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리는 거 볼 때 그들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이 믿음은 참 믿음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참 사랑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을 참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이런 참 믿음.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 이것이 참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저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다 시인하면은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clears throat> 예수 믿는다는 것이 입술로만 고백하고 학습받은 대로만 고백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독생자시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분이시며 다시 오실 심판주십니다. 뭐 이 정도 성경 지식을 고백하고 자백하는 것, 그것이 예수 믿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배운 대로 아는 지식일 뿐이지 참 믿음은 그렇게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 믿음은, 구원에 이르는 참 믿음은, 영생에 이르는 참 믿음은, 천국 가는 참 믿음은 자기 생명처럼 주님을 사랑하고 목숨 바쳐 충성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되 일점일획의 말씀까지도 철저히 지키며 따라가는, 순종하는 이런 것이 어우러질 때 그것이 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심판의 날이 이르기 전에 누구든지 통회 자복하고 회개하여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심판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의 날을 만나더라도 우리가 전심으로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주 이름을 부를, 부르짖는다면 죄 사함을 받고 용서를 받을 뿐만 아니라 끔찍한 재앙으로부터 구원해 주십니다. 더 이상 교만하게 회개하기를 미루지 말고 오늘 당장 철저히 회개해서 내가 그동안 습관적으로 반복한 모든 죄와 허물들을 하나씩 철저히 찾아가서 회개하고 돌이킵시다. 회개야만이 살 길이요, 돌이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준행하는 것이야말로 참 살 길입니다. 철저히 회개할수록 더욱 거룩해질 것이고, 더욱 성령 충만해질 것이고, 더욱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을 것이며, 더욱 주님과 깊이 사랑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런 참 믿음의 상태야말로 천국 같은 임마누엘의 신앙, 영생을 누리고 구원을 누리며 천국을 향해 달려나가는 신앙의 삶이요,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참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할렐루야.